여기여차, 여러분들을 중고차의 늪에서 구조해드리는 일일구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출동합니다. 오늘은 크루즈 첫 번째 디자인. 전반적인 디자인은 상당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앞모습을 봅시다. 눈 끝쪽을 뾰족하게 뽑아낸 헤드램프는 준중형에서 이례적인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단정한 범퍼와도 잘 어울리고 윈도우 라인을 둥글게 짜서 쿠페 형태의 세단처럼 보이는 것도 유행을 잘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뒷모습은 개인적으로 불호입니다. 내부는 칭찬 한 스푼, 실린더형 계기판은 폰트와 아이스 블루의 조명 컬러까지 만족스럽습니다. 모니터를 최상단에 배치하고 그 아래에 오디오와 공조장치 조작 버튼을 배열한 구성도 good입니다. 대시보드의 직물 또는 가죽 장식이나 버튼의 작동감, 도어 트림의 시트 디자인도 합격. 두 번째, 성능과 승차감. 일 점 육 엔진의 최고 출력은 백이십사 마력, 최대 토크는 십오 점 칠, 준수한 힘을 가졌습니다. But 치명적 단점, 이른바 보령 미션으로 일컬어지는 육 단 자동 변속입니다. 변속기 슬립이 심해 엔진 출력을 확 깎아버리죠. 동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해 실질적으로 속도가 제대로 붙지 않습니다. 변속 로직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경쾌하게 튀어나가는 다른 차량들과 완전히 다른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죠. 자, 승차감. 가속을 할 때 엔진의 침입음이나 노면의 소음도 작은 편이 아닙니다. 크루즈의 하체 세팅은 승차감보다 운동성에 치중했죠. 그래서 중년보다는 청년들이 이 차를 좋아하죠. 탄탄한 하체로부터 기인한 고속의 안정성은 세그먼트 최고 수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는 별다른 불안감을 느낄 수 없어 다른 경쟁차들보다 세팅에 노력을 기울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좋은 하체와 강건한 섀시 덕에 코너링이 아주 즐겁습니다. 뒤가 한 박자 늦게 따라오는 요즘의 준중형차와 달리 후륜의 추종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핸들 조작에 의한 차체 반응도 빠른 편이고 운전 꿀잼 요소가 만땅입니다. 제동력도 우수한 편이고 페달 담력에 따른 선형적인 제동성도 인상적이죠. 자, 이제 총평. 미션 변속기 땡, 승차감 땡, 코너링 주행 good, 고속 안정성 very good, 제동성 good. 우수한 외내부 디자인과 드라이빙 우수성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준중형차 크루즈를 사시려면 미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미션 보증이 되는 차량을 선택하시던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의 모델 젠투 미션으로 개선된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고 사자 여기여차 일일구 탐구의 시간 끝!